59년 전통 부대찌개 오뎅식당에 왔습니다. 이렇게 방송 나왔던 거 전시돼 있고요. 메뉴 잠시만요. 이렇게 있고요. 1인분에 9,000원짜리 2인분하고 세트 메뉴도 있는데 뭐 하시나요?
네?
라면사리 2인분 맛있나요?
네.
국물이 어떤가요?
네?
국물이요?
왜?
국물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
어떻게 맛있나요?
그냥 매워요.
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어떤 것 같아요?
맛있어요.
좋아요? 2인분 하고 라면사리.
근데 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요.
고맙습니다.
근데 아빠도 생각에 이게 원래 이게 부대찌개가 연하 이게 느끼하거든? 니글니글하고. 근데 이 집은 그 느끼함이 없어.
또 오고 싶으신가요?
부대찌개 맛있어서 또 오고 싶어요.
네.
예연이는? 맞지? 또 오고 싶지?